안녕하세요, 파티쉐입니다. 어, 오늘은 어, 스터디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스터디. 네. 그 스터디 그룹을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기존에 제 영상에도 제가 스터디그룹 얘기를 많이 했어요. 어, 제 주변에서 어, 스터디 그룹을 운영하려는 사람들한테도 제가 어, 수년 전부터 많이 했던 얘기를 영상에서도 짧게 짧게 계속 얘기를 했던 건데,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지금 이 시간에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서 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음, 먼저 제일 걱정이 되는 게 그 스터디 그룹을 리드하는 거예요. 스터디그룹 리드하는 거. 그래서 음, 대부분의 스터디 그룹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어, 스터디 그룹에서 운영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돌아가면서 발표하기. 어, 처음에는 스터디 그룹장이 발표를 해요. 왜냐면 다 서먹서먹하고, 그래도 스터디 운영자, 어, 그룹장은 그 사람들의 뭐 신상 명세라 해야 되나, 아무튼 자기 소개하는 참여 의사를 모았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추려서 그 그룹을 만들게 됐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사람에 대해서 알아요. 그리고 어, 첫 만남을 하고 나서 계속 그 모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운영 방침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여론도 들어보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는 학교로 따지면 반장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첫날은 방장이 해요. 그리고 처음은 대부분이 너무 쉬워요. 그래서 둘째 날부터 누군가 발표를 해요. 둘째 날까지 괜찮아요. 셋째 날부터 이제 난이도가 좀 올라가기 시작하죠. 셋째 날도 어느 정도 진행이 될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러면 넷째 날. 넷째 날이 되면 여기서부터 이 사람이 안 나오기 시작합니다. 잠적을 하게 되죠. 혹은 오늘 밤샜습니다. 철야합니다. 못 갑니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나와요. 이렇게 되면 어, 스터디 그룹에서 일단은 아무도 발표 준비를 안 하면 어, 일단 다 와서 멍 때리다 가게 돼요. 아니면 이때는 즉석에서 그냥 우리 같이 공부합시다 라고 했는데, 그러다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면 그냥 시간 그냥 지나고 아무것도 안 되게 되는 거죠. 그럼 사람들이 아, 나 오늘 뭐 시간 버렸어 이러면서 다음에 또 안 나올 확률이 좀 높아지게 돼요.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서 안 나오게 되면, 어, 사람이 빵꾸가 나고요. 예를 들어서 열 명이었다 라고 해서 첫날 한 명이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첫, 그러니까 삼 일째, 사 일째 되는 날 한 명이 빠졌어요. 그러면 아홉 명이 되죠. 그러면 다음에 이제는 다른 사람들도 빠질 확률이 또 높아져요. 그러면 또 한 명, 또 한 명씩 또 빠져요. 그렇게 돼서 예를 들어서 일곱 명이 됐어요. 열 명이었는데 이때, 어, 기존에 했던, 어, 강의실을 모으기 위해서 추가 모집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스터디 그룹이 잠깐, 음, 중지가 되는 거죠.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또 사람을 추가 모집을 해요. 근데 그 사람 왔다가 그 사람은 뭐 알아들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따라갈 줄 알았는데 앞에 일, 이, 삼 회를 못 들었기 때문에, 어, 사 회는 보통 그래요. 그냥 일단 사 회는 와서 들어라. 그래서 사 회 딱 듣고 나서 아, 처음부터 못 들었더니 안 했더니 같이 하지 않았더니 못 하겠구나 하고서 또 빠져요. 이렇게 되면서 그 마지막에는 흐지부지 돼요. 왜냐면 사실 누군가가 끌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는데 끌어주는 사람은 거의 없죠. 스터디 그룹에 있어서 아는 사람은 스터디 그룹을 안 하죠, 사실. 음, 보통 그 누구 잘하는 사람 한 명 있습니다 라고 해서 모집하는 데도 있긴 있죠. 근데 대부분이 그런 스터디를 찾는 거는 쉽지 않고요. 어, 누가 좀 리드해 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 그런 프로젝트 스터디 그룹은 빠져요. 일단 사람이 빠지게 되면서 장소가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 우리가 뭐 몇 자리, 몇 좌석은 얼마 내고 하잖아요. 좌석으로 운영되는 스터디 그 장소라면 일단 장소는 바뀌어야 돼요. 네, 그런 게 있고요. 두 번째로, 어, 바뀌게 되면서 너무 초라해지는, 점점 작아질수록 뭐 예를 들어서 스크린도 없고 뭐 이러잖아요. 같이 볼 수 있는 게 좀 작아지고 갑자기 컴-, 티비 화면이 나오고 뭐 프로젝터가 티비 화면, 화면으로 바뀌고 이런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사람을 추가 모집을 하게 되죠. 그러-, 그랬을 때 또 이 사람들도 뭐 앞부분 모르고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좀 원활히 운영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빠지는 사람이 하나하나 되고 늘어나고, 그리고, 어, 내 차례가 돌아왔다 라고 했을 때, 어, 나 바-, 발표 준비 못했는데, 이래 못하고 저래 못했는데 라고 하면은 결국은 그 프로, 그 스터디 그룹은 폭파가 돼요. 그래서 스터디 그룹장은 좀 마음가짐을 좀 달리 해야 돼요. 사람이 나갔다고 해서, 어, 사람을 추가 모집을 하면 안 돼요. 일단 폭파되는 지름길인 것 같아요. 지금 뭐 제가 제 영상 찍는 유튜브이기 때문에 무조건 제 기준이에요. 어, 모든 사람들한테 확대 해석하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그 추가 모집 절대 하지 말고요. 사람을 모집했을 때 일단 이 스터디 그룹이 기본적으로 몇 회는 모일 것이다 라는 걸 미리 예측을 해서 그 비용을 미리, 어, 스터디 그룹원들에게 알리고서 그 돈을 한 번에 걷어야 돼요.
그리고 한 번에 결제를 하든 어떻게 하든 그거를 끝까지 잘 해 나가야겠죠, 운영을. 어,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스터디 그룹장은 일단 믿음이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믿음이 가야 돼요. 어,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이 해야겠죠. 생판 모르는 사람이 보통 카페에서 많이, 어, 스터디 그룹을 모집을 하는데, 카페에서 활동을 많이 하던 사람이 아니고 가입하자마자 스터디 그룹 만듭니다 이러면 좀 의심이 되잖아요. 그래서 뭘 보고 그 사람을 믿어요. 그리고 한 번에 그 돈을 음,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회당 오천 원이다 라고 했을 때, 음, 열 번 모인다 그러면 오만 원이잖아요. 그 오만 원을 뭘 믿고 오만 원을 맡겨요. 그죠? 그래서 좀 스터디 그룹장이 그룹장을 하려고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카페나 이런 데서 인지도가 있는 사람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어, 인지도가 없다면 뭐 활동을 아무튼 원활히 좀 했던 사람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어, 스터디 그룹을 진행할 장소는 비용을 미리 한 번에 다 걷어야 되고요. 환불은 없다라는 걸 꼭 알리셔야 되고요. 환불은 없고, 어, 그 없는 이유는 이 스터디 그룹 장소를 여기로 확보를 하기 위해서다. 그리고 누군가는 빠져도 이 그룹, 스터디 그룹 장소는 바뀌지 않는다. 빈 자리까지도 그 비용을 다 낸다. 그러니까 빠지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중도하차는 없다. 음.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되면 이제는 장소 때문에 계속 뭐 사람이 빠지고 하면은 장소를 바꾸고 바꾸고 한다고, 어, 장소를 구한다고 공부하는 시간을 뺏기는 일은 없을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장소 확보가 됐고 원활히 운영을 하게 됐어요. 그죠? 이제는 장소 구한다고 시간 뺏길 일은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는 발표가 문제거든요. 그런데 이 스터디를 하려고 하는 게, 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돌아가면서 발표한다. 이거는 열 명이면은, 어, 한 번씩밖에 발표를 안 하겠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내 차례가 아니니까, 내 차례가 아니니까 나는 지금 공부 안 해도 돼. 나는 당일 가서 듣기만 할 거야. 근데 프로그래밍이 다들 아시다시피 타이핑 해보고 돌려보고 해야 돼요. 안 그러면 그냥 자기가 상상만 했을 때는 그게 오타가 있는지 혹은 오류가 있는지 그거 사실 찾아내기 힘들어요. 쉽지 않잖아요. 예상 외에 뭔가 틀렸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꼭 쳐봐야 되니까, 그래서, 음, 발표를 할 때 일 회부터 십 회까지 다 준비해라.
특히 방장은. 모두가 그렇게 해야겠지만 특히 스터디룸, 스터디 그룹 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중간에 회원, 그러니까 멤버 누군가가 어떠한 사유로 인해서 못 나왔어. 예를 들어서 준비를 안 했거나 뭐 못했어요. 그러면은 어, 스터디 그룹장이 꼭 발표를 해야 돼요. 그러면 그 스터디 그룹은 끝까지 운영이 가능할 수 있어요. 대신 스터디 그룹장은 힘들겠죠. 그런데 그, 그 스터디 그룹이 끝났을 때 스터디 그룹장은 만족도가 백 퍼센트일 겁니다. 공부하기 위해서 스터디 하는 거잖아요. 힘들더라도 그 열 번 그거 못해요. 십 주? 두 달 하고 이 주? 일주일에 한 번 만난다고 했을 때 그 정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음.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스터디 그룹은 원활히 잘 운영이 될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운영을 했었냐면은, 어, 일단 얼-, 몇 회를 모일 거다. 보통 십 회를 했어요. 그냥 막연하게 십 회를 했고요. 십 회 비용을 다 걷었어요. 그리고, 어, 어, 십 회를 다 걷고, 그리고 저는 발표 준비를 처음부터까지 거의 다 했죠. 뭐 못한 적도 있긴 있지만 대부분 다 했고요. 나중에는 그랬어요. 사실 저는, 어, 제가 이제 아는 부분, 아는 부분 스터디 할 때는 발표를 좀 안 한다라고 좀 얘기를 했어요. 대신 저는 거기에 대해서 우리 멤버들이 발표를 하고, 어, 발표하는 내용, 내용을 듣고서 내가 좀 코멘트 해주겠다, 이런 쪽, 이렇게는 운영을 한 적은 있고요. 그리고, 어, 스터디 그룹에 그 발표를 전원 다 하게 했어요. 전원 다 하게 했고, 제가 자바스크립트로 그 랜덤하게 해가지고 발표자를 뽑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걸 돌려서 발표, 누구 발표, 누구, 누구 아니, 누구 해서 발표하는 사람을 뽑아서 그 나오면 그 사람을 발표를 시켰고, 만약에 그런 조건도 해놨어요. 발표를 준비를 못했다 라고 하면 부담 없이 와라, 와서 들어라. 대신 자기가 부담되는 만큼 간식을 사와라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진짜 참석, 참석률이 정말 백 퍼센트에 가까웠어요. 백 퍼센트에 가까웠고, 스터디 그룹은 끝까지 운영이 됐고, 항상 음식물이 테이블 위에 넘쳐났어요. 정말 항상. 다 못 먹었죠, 항상. 그리고 음, 어떠한 사유, 사유든지 그 회에 빠져가지고 다음 회에 나왔을 때 무조건 간식 추진해라. 그러니까는 빠졌던 사람 혹은 준비를 못한 사람은 그냥 무조건 간식 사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랜덤으로 그 발표자 뽑을 때 간식 사온 사람 열애를 하고 하는 거죠. 항상 한번 간식 사온 사람은 끝날 때까지 간식을 사요. 어쨌거나 저는 끝까지 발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저는 뭐 한 번도 거의 한 번 샀나? 어, 지각해서 어, 지각자도 어, 발, 그 간식을 추진해야 됩니다. 이미 지각했기 때문에 느긋히 간식 사갖고 지각 더 해라 이렇게 했었죠. 그렇게 해서 어, 재밌게 스터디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돈이 사실 좀 더 걷었어요. 그래가지고 끝나고 나면 신촌에서 스터디를 했었는데 신촌에 야구 치는 야구 연습장이 있었어요. 야구 연습장 바로 옆에. 그래서 스터디 끝나면 무조건 다 데리고 가가지고 야구를 한 번씩 다 쳤어요. 그렇게 해서 운영을 재밌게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어, 전원 발표를 하고 발표 못한 사람은 듣고 미안한 마음에 간식을 사왔고, 그리고 어쨌거나 어, 공부를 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어, 수, 스터디는 참여를 다 했기 때문에 해서 들었잖아요. 들었기 때문에 그래도 어, 어떻게 어떻게 쫓아는 다들 왔어요. 그리고 만족도는 대체적으로 높았고, 어쨌거나 우- 어, 저는 발표 준비를 처음부터까지 다 했던 저는 만족도는 백 퍼센트였죠. 물론 다른 분들도 만족도는 백 퍼센트는 아니었겠더라도 음, 많이 만족도가 높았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